방송인 박수홍과 친형 박씨 간의 법적 공방이 새로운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횡령 혐의로 구속 기소된 방송인 박수홍의 친형 A씨가 검찰 조사 과정에서 혐의 일부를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십일일 박수홍 측 노종언 변호사는 모든 횡령 혐의를 부인했던 A씨가 허위로 인건비를 지급한 것을 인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노종언 변호사는 그러나 박진홍 씨가 아직 다른 많은 혐의에 대해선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앞서 박진홍 씨는 지난달 구속돼 횡령 혐의에 대한 조사를 받은 뒤 지난 칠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진홍 씨가 실제 회사에 근무하지 않은 몇몇 인물에게 허위로 월급을 지급했고 법인 재산을 횡령한 혐의를 일부 인정했습니다. 이는 검찰이 기소 단계에서 인건비 십구억 원을 허위 계상했다고 밝힌 부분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박진홍 씨가 일부 혐의를 인정함에 따라 재판은 유죄와 무죄를 다투는 것이 아닌 형량의 크기를 따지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박진홍 씨가 박수홍 측과 합의 시도에 나설 것인지 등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진홍 씨는 그간 한 번도 동생 박수홍 측과 합의 의사를 밝힌 적이 없는데 이후 합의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형사재판에서 피해자와 합의 여부는 중요한 양형 참작 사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양측이 합의할 가능성은 크지 않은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박수홍 측은 박진홍 씨가 최근 십 년에만 약 백십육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횡령했다고 주장 중입니다. 이에 일부 혐의만 인정하고 있는 박진홍 씨와 박수홍 측의 입장 차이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검찰이 확인한 박진홍 씨의 횡령 금액은 육십일억 원 규모입니다. 검찰은 박수홍의 형수인 박진홍 씨 아내 역시 일부 공범인 점이 인정돼 함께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박수홍이 복잡한 가정사로 인해 법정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처 입어 병원까지 실려갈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음에도 다방면에서 열일 행보를 이어가고 있어 그를 향한 대중의 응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십구일 방송된 엠비씨 라디오스타의 뿜뿜 활력오락실 특집에 이날 박수홍이 출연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박수홍은 자신의 최근 근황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는데요. 어떻게 지내냐는 말에 아시지 않냐. 뉴스에 라고 자조했습니다. 이어 이제는 예능에 많이 나와야 하지 않겠나. 직업이 예능인인데 너무 다른 데를 많이 돌았다며 너스레 떨었습니다. 건강 상태에 대해서는 최근 혈변으로 응급실을 가고 몸무게는 이십 킬로그램가량 줄은 데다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많은 스트레스와 상처로 건강에도 이상이 온 상태였습니다. 아픔을 예능으로 소화하는 그의 모습에 동료 연예인들은 웃음과 큰 리액션으로 격려의 뜻을 전했습니다. 박수홍은 힘든 시기를 아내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며 유재석, 박경림 등 주변 지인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했는데요. 사실 그는 녹화 전날인 지난 사일에 이뤄진 대질 심사에서 부친에게 폭행 피해를 입고 응급실로 이송됐습니다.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서 대질 조사를 받기 위해 출석했던 박수홍은 참고인 신분으로 출석한 아버지에게 폭행과 협박을 받아 다리에 부상을 입고 충격으로 인한 과호흡 증세를 보여 긴급 후송돼 치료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수홍은 웃음을 잃지 않고 밝은 에너지로 열일 행보를 이어갔는데요. 바로 다음 날 예정됐던 라디오스타 녹화에 참여한 것과 그가 진행을 맡고 있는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 녹화도 정상 참여했습니다. 박수홍은 다른 출연자나 제작진에게 피해를 입힐 수 없다는 강한 의지로 모든 스케줄을 정상 소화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많은 누리꾼이 댓글로 응원합니다. 꼭 승리하세요. 추운 겨울 지나면 봄은 꼭 오더라고요. 수홍님의 봄을 기대하며 힘든 시기 잘 이겨내셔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 가족과 갈등으로 힘들어하는 박수홍에게 새로운 가족이 되어준 다홍이, 그리고 박수홍 아내를 향한 응원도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어제 박수홍이 출연한 라디오스타가 방송된 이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도 박수홍을 응원하는 게시글과 댓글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박수홍이 방송을 통해 신혼집을 공개했는데요. 이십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신상출시 편스토랑 방송 말미 삼 주년 특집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이날 공개된 삼 주년 특집 영상에는 박수홍이 출격을 예고했습니다. 현재 박수홍은 이십삼 세 연하 아내 반려묘 다홍이와 함께 살고 있는데요. 화사한 화이트톤의 신혼집이 공개되면서 엠씨들은 깨소금 냄새가 나는 것 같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앞서 연예계 원조 요리 고수로 알려진 박수홍이 편스토랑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오래전부터 요리에 관심이 많았던 박수홍은 이천오 년 한식조리사 자격증을 취득했는데요. 이후에도 요리책을 출간하는가 하면 오랫동안 요리 프로그램 엠씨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메뉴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결식아동들에게 기부하고 있는 편스토랑의 취지에 크게 공감, 출연을 결정하게 됐다는 후문입니다. 앞서 지난해 칠월 박수홍은 아내와 혼인신고를 마쳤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 박수홍은 또 다른 방송을 통해 결혼식을 아직까지 올리지 못하고 있다. 꼭 면사포를 씌워주고 싶다. 결혼식을 준비 중이라며 크게 안 하고 정말 고마운 분들만 초대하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주례 없이 축사를 한마디씩 하면 좋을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박수홍은 자신의 출연료와 계약금을 횡령한 혐의를 받는 친형 박진홍 씨를 상대로 법원에 재산 가압류를 신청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박수홍 법률대리인 노종언 변호사는 지난 이십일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형사소송과 별개로 민사적으로 이미 가압류 등 모든 조처를 해놓은 상태라며 재산을 돌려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검찰은 횡령 금액을 총 육십일억 칠천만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인건비 허위 계상 십구억 원, 부동산 매입 목적 기획사 자금 십일억 칠천만 원, 기타 기획사 자금 무단 사용 구천만 원, 기획사 신용카드 용도 외 사용 구천만 원, 박수홍 계좌 무단 인출 이십구억 원 등입니다. 박수홍은 지난해 사월 친형 박진홍 씨 부부가 법인 자금을 횡령하고 출연료를 개인 생활비 등으로 무단 사용했다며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이어 형사고소와 별도로 백십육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 소송도 제기했는데요. 노종언 변호사는 박수홍 측과 검찰 측 A씨가 주장하는 횡령 규모가 다른 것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일 차 공판 기일 이후 공소장을 열람해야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전했습니다. 공판 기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어 형사소송과는 별개로 민사적으로 이미 가압류 등 모든 조처를 해놓은 상태라며 금원 회수에 있어서 큰 문제나 차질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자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박진홍 씨 부부는 지난 이천사 년 서울 마포구 상가 매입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강서구 마포구 아파트 두 채를 사들였습니다. 이외에도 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마곡동 상가 여덟 채를 보유한 중이며 부동산 가치만 총 이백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와서 이런 말이 소용이 있을까 싶지만 지금이라도 시시비비가 명백히 가려지고 박수홍 씨가 이제라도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